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칠 급 데이터베이스론 핵심 기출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데이터 독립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데이터 독립성 그러면 뭐예요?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내부 스키마 말한 거예요. 네, 외부 스키마, 그 다음에 개념 스키마, 네, 내부 스키마를 말하는 거다. 음, 그러면은 자, 일 번. 자, 읽어봅시다. 물리적 독립성 데이, 아니, 물리적 데이터 독립성에서 물리적인 거 어디겠어요? 외부하고, 아니요, 개념하고 요 내부 요 사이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여기서 요렇게를 우리가 물리적 독립성이라고 하죠. 물리적 독립성. 네, 물리적 독립성이랍니다. 자, 데이터의 물리적 구조가 변경된다는 것은 어디서 변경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거는 데이터의 물리적 구조가 변경된다는 것은 내부 뭐 레코드 구조가 변경된다는 건데, 어 그러면 논리적 구조도 변경된다. 논리적 구조하면은 이 개념 스키마 말하는 거잖아. 자동 변경돼요? 아니죠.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이건 자, 이건 아니죠. 그러니까 물리적 독립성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개념 스키마, 봐봐. 물리적 구조가 변경되면은 논리적 구조가 바뀐 게 아니에요. 서로 독립적이 된 거예요. 자, 지금 봐봐. 자동으로 변경된다 그러면 이거 뭐예요? 서로 의존적인 거잖아요. 종속적인 거죠. 아닙니다. 니은 응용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베이스의 논리적 구조에 독립적으로 독립적이다. 독립적이다. 어, 이거 뭐예요? 어, 맞는 말이지. 음, 맞는 말입니다. 자, 이거는 맞는 말. 자, 논리적 데이터 독립성은 개념 스키마가 변경되어도 외부 스키마나 아, 이것도 뭐예요? 맞죠? 어, 맞는 말이에요. 리을 삼 단계 데이터베이스 구조. 자, 이게 뭔 말이에요? 이거, 이거 말한 거죠, 이거. 음, 지금 이, 이거 말한 거야. 음. 삼 단계 데이터베이스 뭐 내부 단계에서 파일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요한 거 다 앞에 다, 다 필요 없고 뭔 말이에요, 결국. 이거 핵심은 여러 개의 내부 스키마를 가지고 있다. 이게 뭐예요? 어, 이게 틀린 거죠. 내부 스키마는요, 한 개예요. 한 개. 어, 내부 스키마 한 개고요. 개념 스키마도 한 개고요. 외부 스키마만 엔 개, 여러 개란 말이지. 외부 스키마 위에가 뭐예요? 이제 사용자죠. 그러니까 사용자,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제 사용자가 어, 뭐예요? 사용자 일이 있고 사용자 이가 있고 뭐 사용자 뭐 이렇게 해서 사용자 여러 명 엔이 있다 칩시다. 그럼 이 외부 스키마는 눈에 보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단 말이지. 음.
자, 이거를 그래서 예, 그래서 외부 스키마는 이렇게 여러 명이 있다. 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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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개로 이렇게 연결돼 있단 말이지. 그 다음에 예, 아 그래, 이걸 안 네. 이 둘 사이는 우리가 뭐라고 했다? 이 둘 사이는 이 둘 사이는 논리적 독립성이죠. 논리적 독립성이다. 하여튼 논리적이든 도, 뭐 물리적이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뭐다? 음, 독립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험이 이 데이터베이스로는 조금 이번에 말을 되게 길게 했어. 아, 어, 좀 뭐 이렇게 뭐 그리는 거 형태보다는 좀 말을 길게 해서 뭔가 좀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좀 얍삽하게 하면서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를 조금 더 내용을 하면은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저 어, 전년도 것 좀 보시면은 음, 여기는 데이터 지금 뭐라고 했어, 문제에서 문제에서 데이터 독립성 이러고도 말했는데 음, 여러분 집에 가셔서 혹시 보셔야 될 게 뭐냐, 추가로 어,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이 있죠. 음, 이게 디비엠에스라고 하죠. 디비엠에스. 어. 디비엠에스에 대해서 좀 볼 필요가 있다. 어, 오늘 요거 대해서 할 건데 뭐냐면은 뭐 우리가 이 그림 그림이나 표에 대해서 나온 거죠. 뭐 사용자, 음, 자, 응용 프로그래머, 응용 프로그래머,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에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질의어가 질의어가 있고, 제가 다 하진 않겠어요. 질의어 처리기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응용 프로그래머면 디엠엘 응용 프로그래머고 디엠엘 뭐 예를 들어서 좀 생략할게요, 몇 개. 예비 컴파일러, 어, 그 다음에 디비에이 하면은 뭐 당연히 디디엘, 뭐죠, 디디엘 뭐 이런 거. 이거는 디엠엘, 음. 뭐 하여튼 요렇게 하는 뭔가 있어요. 어, 요렇게 해서 뭐 컴파일러 하는 거죠. 음. 자, 여기서 제가 봐, 그러니까 여기서 시험에 저 중요한 거죠. 질의어 처리기 있죠. 요거. 어, 질의어 처리기와 디엠엘 예비 컴파일러. 어, 요거 좀 봐셔야 된다. 어. 아, 나중에 여러분들 교재에 있을 거예요, 아마. 보시면은 질의어 처리기 같은 경우는 그 최적화하는 거, selectivity, 선택도가 낮은 걸 해서 필터 어, 리를 한다. 어, 이런 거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만 공부하시면은 굉장히 심플하고 여기서 조금 더 이어서 디비엠에스도 봐주시라. 네, 그 말입니다. 넘어가서 이 번. 자, 데이터베이스 용어래요. 자, 이거는 이거는 봐봐. 이번에 말을 좀 많이 했더라고.
어, 자동으로 수행하는 procedure다. 사용자 procedure다. 솔직히 여러분들 봤을 때 밑에 거 관심 하나도 안 들어요. 음, 밑에 거 안 들어오고 제일 위에 거만 딱 본 순간 아, 얘는 트리거구나. 이게 딱 와야 돼요. 음, 트리거구나. 자동으로 수행한다. 자동으로 수행한다는 게 결국 뭐예요, 이게? 어? 어떤 이벤트가 어떠한 그 조건을 만족하면 실행한다는 거죠. 아, 이거는 결국 이 트리거에서 우리가 어, 다뤘던 이씨에이죠. 이벤트가 일어나는데 그 컨디션이 만족하면 우리가 참이면 액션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이 지금은 이번에 트리거가 굉장히 간단한데 다음에는 어떻게 나올 수 있겠냐면은, 자, 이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예전에 이렇게 나온 적은 있어요. 이거 써, 뭐 이렇게 query문을 쓰라는 정도는 아니고 어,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우리가 트리거 봅시다. 트리거라는 우리가 이런 query문을 봅시다. 트리거하고 트리거 이름을 내가 티알이라고 할게요. 트리거 tr. 그리고 트리거 뒤에 이게 애프터가 붙을 수도 있고 그 before라는 거 붙을 수 있죠. 어, 요 두 개는 둘 중에 하나 여러분 하는 거고. 음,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떤 insert, insert나 업데이트나 뭘 할 수 있어요? 어? 우리가 delete 이렇게 다양한 거 할 수 있죠. 디엠엘로 통해서 어, delete 이런 거 이런 것도 선택. 그 다음에 on 어떤 테이블명을 우리가 티비라고 할게요. 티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뒤에 어떤 게 있어요? where하고 뭐 뒤에 이렇게 조건이 붙겠죠. 어, 음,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서 이씨라고 해서 어떤 이벤트가 발생한다 말이지. 어떤 이벤트예요? 어떤 이벤트기나 요 요런 이벤트죠. 요렇게 이거 이거 요 요 트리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한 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이벤트가 발생하는 거고 어떠한 컨디션? 요거에 대한 컨디션 조건 이거 자 봅시다. 요러한 컨디션에서 발생하고 이게 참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 이게 이게 참이면은 이게 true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true면은 이게 참이면은 true라고 합시다. true면은 어떻게 이게 액션 실행이 된다 이 말이지. 이게 뭐예요? 트리거다 말이지. 자, 여기서 조금 착각하기 쉬운 게 뭐예요? 우리가 여기서 assertion이 나왔는데 assertion은 제약 조건이 위반이 되면 실행을 안 시키는 거예요. 안 시키는 거다. 자, 알겠죠? 넘어갑시다. 삼 번. 자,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저번에 너무 길게 하니까 굉장히 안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이게 적당히 조절할 줄 모르겠네, 저도. 자, 일단 삼 번 볼게요. 자, 함수적 종속성이다. 어, 이게 뭐예요? 뭐, 페포, 뭐, 클로저 이런 거 많이 표현하죠. 기본 키를 구하라. 음, 자, 이거는 자, 보세요. A하고 자, 여기서 보세요. 그래서 A하고 비씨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A는 뭐예요? 자, 보세요. A는 결정자, A는 결정자.
D의 비씨는 종속자예요. 어. 그럼 A가 B하고 C를 결정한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봐. E가 C하고 F를 결정하는 거다. 맞죠? 음. 그럼 우리가 선택할 때 뭘 보여요? 얘하고 얘를 선택해서 먼저 푸는 게 훨씬 빠르겠지. 왜? 뒤에는 그냥 붙어있는 곁다리잖아요. 지금 이런, 이런 거는. 음. 그래요. 문제 푸는 요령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A하고 B씨다. 아, A가 있고 A가 있으니까 우리가 일단 뭐가 더 결정된다? 비씨가 결정이 되네. 어, 비씨가 결정이 된다. 어, 비씨가 결정된다. B하고 여기 있죠. B가 결정되니까 B, E. 자, 자 보세요. B, E가 있죠. 어, B가 있으니까 또 E가 결정이 되네. E가 되니까 또 C, F가 결정이 되네. 맞잖아. E가 있고 C, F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결정이 된다고. 음. 어, 그러니까 우리는 뭐요? 이쪽 부분은 다 했네. 어, 이쪽은 좀 지웁시다. 어, 여기는 좀 지우고, 지우고, 어, 봅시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다 된 거야. 어, A를 통해서 B, C, 그 다음에 C, F, 아, C, C는 또 중복되니까 하여튼 요렇게 결정이 다 된 거지. 요, 요 조건에 의해서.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안 되는 게 뭐야? D가 뭐죠? 안 되네. 음, D가 안 되니까 아, 여기 따라서 D하고 E는 어, E를 가야 되는데, 음, 결국 뭐냐? D는 어, 어쩔 방법이 없으니까 아, 따라서 따라서 우리 기본 키, 그래서 primary key는 뭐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primary key는 A하고 D로 결정이 되는 거다. 오케이? 네, 넘어갑시다. 사 번입니다. 사 번. 하, 봅시다. 옳지 않은 것은 그랬다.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음. 자, 이거 음, 봅시다. 일 번. 음. 자, 일단 삼 번부터 볼게요. 삼 번 옳지 않은 거니까. 자, 주문 relation의 고객 속성을 자, 보세요. 자, 주문 relation의 주문 relation의 고객 속성. 어, 고객 속성이 어디였냐? 주문 relation의 고객 주문 주문 relation이면은 주문 relation이 이거고. 음. 고 어, 주문 고객, 아, 요거 요거구나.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자, 봅시다. 얘를 음, 얘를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 봅시다. 얘를 어, 외래 얘를 고객 relation의 고객 아이디에 대한 아, 이거 아, 얘를 뭐 이게 얘를 외래키로 하자 말이지. 외래키. 어. 자, 외래키로 정의한다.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주문 고객의 값을 에스이오사 에스이오사 뭐야? 아, 에스이오사? 에스이오사? 에스이오사 뭐예요? 이거는 신규 값이죠. 신규.
새로운 값이나 신규. 그래서 어, 계산하면서 추가죠. 추가. 어, 추가다. 추가되는 거네. 추가. 지금 보니까 얘는 추가되는 거죠. 지금 플러스 추가되는 값이다. 이건 없는 값이다. 원래 이게 추가가 되는데 어디에 넣는단 말이야. 지금 주문 고객가로 에스 이오사를 넣고 싶대. 이오사. 돼요, 안 돼요? 지금 이 관계상에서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우리가 참조하는 테이블에 있는 그러니까 이게 참조 무결성을 위배한 거죠. 어, 그래서 이거는 사 번은 참조 무결성을 어, 그래서 이거는 음, 참조 무결성 위배죠. 참조 무결성 위배다. 이 뭔 말이에요? 그거 우리가 참조하는 테이블의 그 기본키 값 내에서 우리가 해야 돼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완전 틀렸다 이 말이지. 어, 음. 참조 무결성 위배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틀렸고 어, 일 번, 이 번, 사 번은 다 뭐예요 지금? 뭐 좀 그 후보키 아니면은 뭐 다른 뭐 이런 거까지 말장난을 좀 했는데 한번 봅시다. 어, 그래서 일단 일 번, 음, 삼 번 이해됐죠? 어, 참조 무결성 위배 뭔 말이냐면은 참조 주문 고객이 어쨌든 고객 아이디를, 그러니까 이 얘는 그건 뭐예요? 얘를 이쪽에 있는 고객 아이디 값을 어떻게 가지고 와서 참조를 하는 건데 여기서 값이 추가되는 것은 오케이. 근데 여기 봐봐. 여기서 값이 추가되는 거 오케이. 근데 여기서 내가 가, 뭐예요? 갑자기 추가인데 이거는 안 돼. 참조 무결성 위배야. 내가 참조하는 게 바로 요거기 때문에 안 된단 말이지. 음, 알겠죠? 그럼 여기서 값 추가하는 거 오케이다. 여기서 값 삭제하는 것도 오케이예요. 어, 여기서는 함부로 여기서 값을 뭐예요? 추가하는 거는 조심해야 된다. 음. 자, 그 다음 일 번 볼게요. 고객 relation에서 고객 relation 하면은 여기죠. 자, 고객 뭐 이렇게 쭉 있어요. 음. 고객 아이디와 음, 자, 고객 고객 아이디와 고객 이름, 고객 아이디와 고객 이름 요렇게 요렇게 음, 하고 고객 이름 어, 자, 이거 이거 이름 필요 없겠다. 음. 고객 아이디와 고객 이름 요렇게 한 쌍, 고객 이름, 아, 고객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는 쌍은 슈퍼키가 될 수 있다. 어, 슈퍼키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 있죠. 어, 슈퍼키가 될 수 있다. 요렇게 요렇게는 될 수 있다. 왜냐하면은 그래서 주민등록 값은 중복되지 않는다. 결국 뭐예요, 얘도 기본 키와 같은 어, 기, 속성을 가진다 이 말이잖아. 음. 그러니까 고객 아이디는 기본 키고 고객 이름 맞죠? 어, 그다음에 고객 이름은 중복될 수 있지만 주민등록번호가 중복이 되지 않으니까 뭐 똑같이 기본 키랑 같은 기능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음, 그로, 음, 요거랑 요거 여기 있으니까 슈퍼키가 될 수 있다. 슈퍼키는 유일성을 가져.
후보키는 최소성하고 유일성을 다 가진다. 음, 그거를 좀 느껴주세요. 자, 이 번. 고객 relation에서 추천 고객의 속성은 추천 뭐 고객 relation에서 추천 고객 이거죠. 자, 속성은 자신의 고객 속 고객 아이디 속성을 참조하는 외래키로 정의 가능하지. 왜냐면은 얘는 결국 뭐야? 여기에서 가지고 온 거란 말이지. 음. 그러니까 추천 고객이 없을 수도 있지. 고객 아이디는 반드시 있어야 돼. null값 안 돼. 중복 허용 안 돼. 왜? 기본 키니까. 근데 추천 고객은 뭐야? 그럴 수 있다. null 값은 된다. 음, 되잖아. 어, 됩니다. 다음 사 번 고객 relation 계속 이걸 가지고 가네요. 고객 아이디, 주민등록번호는 후보키가 될 수 있으나 맞지? 왜? 중복도 안 되고 null 값을 허용 안 하니까. 음. 고객 아이디, 이름, 고객 이름은 쌍은 후보키가 될 수 없다. 맞지? 어, 고객 이름. 고객 이름 왜? 중복이 되니까. 알죠? 후보키는 최소성과 유일성 다 가져야 돼. 어, 알겠죠? 음. 그러니까 이거 키에 대한 정의도 여러분이 좀 알아야 돼요. 슈퍼키냐 후보키냐 이런 거. 넘어갑시다. 오 번. 어우, 자, 빡세네요. 아, 오 번 봅시다. 자, 이게 결과로 옳지 않은 거는. 일단 이런 거는 여러분 봤을 때, 자, 자연 join이라는 것은 뭐야? 중복을 제외하는 거죠. 어, 일단 봅시다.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자, 봅시다. 자, 일단 S, R relation, S relation 있어요. 알에스, 자, 일단 일 번 봅시다. 음, 일 번. 자. 자, 일단 삼 번부터 봅시다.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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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부터 봅시다. 사 번. 어, 여러분 사 번, 사 번부터 봅시다. 요거, 요거부터 봅시다. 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시험 칠 때 일 번 순서 보고 이 번 보고 삼 번 보고 이렇게 할 필요 없어. 딱 보고 뭔가 느낌이 와요. 아, 이거는 진짜 뭔가 틀렸다라는 거 봤을 때 그거부터 보고, 아, 이게 내가 직접 해보니까 틀렸다. 그러면 그걸 답을 딱 체크하고 가야지. 순서대로 하면 이거 시간 부족해. 여러분 알겠죠? 자, 사 번 볼게요. 자, 우리가 시그마에서 뭐 그 조건을 했네요. 자, 시그마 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에, 여기서 자, B B가 비쓰리, B가 비쓰리래서 B가 비쓰리가 B가 비쓰리니까 그러니까 R과 S를 하는데 어, 비쓰리 요거죠. R과 S 하는데 비쓰리 요거, 음, 요거예요. 요거 맞죠? 자연join 하라며. 그리고 파이 에이씨, A하고 C를 가지고 하라 말이지. 그럼 얘는 뭐가 그래서 봐봐 보세요. 그러면 A, 얘가 A하고 C니까 에이쓰리, 어 뭐야 이거 에이쓰리 왜 빠져있지? 맞죠? 이상하잖아. 어 에이투 씨투 에이투 여기 여기 내가 이렇게 해서 에이투 아이고, 왜 이래, 왜 이래. 자, 봅시다. 에이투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연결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에이투 씨투 에이투 씨쓰리가 나와야죠. 맞죠? 에이투 씨쓰리가 나와야지. 이렇게. 음, 알겠습니까? 음. 에이투 씨쓰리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육이 하나 빠져있네 지금. 음, 맞죠? 음. 자, 여기서 요렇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연결된 거잖아. 지금 이거 봤을 때 여기 여기 봤을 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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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에 비쓰리니까 음. 맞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봐요. 요거랑 요거랑 연결을 했고 요렇게 연결했고, 그러면은 우리가 A하고 C를 뽑는 건데, 그럼 A는 요거고 C는 요렇게 연결된 거 중에서 씨투가 나오고, 그다음 여기서 요렇게 연결된 거 중에서 씨쓰리가 나오는 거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 한번 직접 해보세요. 맞아요. 해보면은 어, 일단 얘는 이게 누락이 됐다. 요 요건이 어, 요건이 요건이 요렇게 빠져 있더라. 어, 요건이 빠져 있더라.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맞아요. 음. 하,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은 음, 뭐 계산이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크기가 백 바이트인 고정 길이 육백삼십 개로 구성된 순차 sequential 파일에서 이진 검색으로 레코드로 이진 검색한대요. 이진 검색, 이진 검색으로 이진 검색으로 한다. 자, 최대 접근하는 블록의 수는, 자, 봅시다 일단. 자, 육, 백 바이트가 몇 개가 있다고? 육백삼십 개가 있대요. 그런데 한 블록의 크기는 천이십사래요. 음, 천이십사. 그러니까 천이십사로 나눠요. 일단 어, 천이십사로 나눠요. 자, 이거 제가 그냥 러프하게 할게요. 이렇게 하면 대충 육십일쯤 될 거예요. 육십일. 육십일 점 얼마인데 육십일로 합시다. 그냥 몫이 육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의 n승을 얼마 했을 때 육십일이 되냐 말이야. 어, 그럼 여섯 개 하면 육십사잖아. 다섯 개 하면 삼십 모자라잖아. 그래서 따라서 몇 개겠어요? 어, 여섯 개. 블록이 좀 여섯 개다. 이 간단한 거예요. 뭐 이거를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는데, 어, 백 바이트짜리가 막 이렇게 있어. 막 백 바이트짜리. 음. 막 이게 막 이게 막 쫙 해서 뭐 육백삼십 개라 했어요. 어. 뭐 육백삼십 개다. 그래서 뭐 이게 뭐 육백삼십 개인데 그 블록의 크기는 천, 그러니까 이게 좀 생각하면은 하나의 블록 크기가 천이십사니까 백 바이트짜리가 몇 개를 써야겠어? 백 바이트짜리를 열 개를 써야겠어요?
열한 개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열한 개 쓰면은 천백이잖아. 어, 이게 천이십사보다는 커야 될 거 아니야. 왜냐하면은 여기서 문제에서 보자. 두 블록에 나눠 저장되지 않는다고. 어, 그래서 이것까지 뭐 굳이 고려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러프하게. 왜냐하면 문제에서 숫자가 육, 십, 육십사, 삼백이십 이렇게 굉장히 갭이 크게 났기 때문에 어, 굳이 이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다. 알겠죠? 음, 넘어갑시다. 자, 그리고 칠 번은 어, 칠 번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어, 문제가 풀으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아, T, W, M, E, F하고 뭐 B, 뿔, 트리 뭐 이렇게 뭐 풀으라는 의미는 아니고 이거 요령을 해야 돼. 반을 쪼개서 가는 거야. 반을 쪼개서. 그래서 실제로 이게 좀 설명드리기 좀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될 수도 있지만, 에, 그러니까 T, W 이렇게 해서 여기 어디 가냐면은 쭉쭉쭉 해서 L이 될 거예요. 음. 이게 요령이긴 한데 이게 제가 정확하게 이게 요 문제만 딱 정된다, 법령적으로 쓰인다고 말씀 못 드리지만, 자, 문제에서 F하고 M이라 했어요. F하고 답이 M인데 이게 루트 오인데, 그러니까 문제에서 보면은 작은 무조건 뭐예요? 작은 쪽으로 가는 거야. 지금 문제 조건을 보면 작은 쪽으로. 이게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작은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작은 쪽으로. 작은 쪽으로 보낸다고? 어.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뭐 일 번, 이 번 이렇게 매기다 보면 이게 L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십이예요. 그러면 여기서 반을 나누면은 육. 그러니까 오가 되는 거지. 오가 되니까 처음에 F로 가는 거야. F로 가고. 어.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왼쪽인 거 숫자. 그 반쪽에서 보시면 M이 어디 있어요? M. 그 F가 끝나고 반쪽을 보면 M이 이제 삼이에요. 삼. 그래서 에프엠이에요. 근데 이게 정석 풀이는 아니니까 제가 뭐 굳이 이거 풀이를 안 해드릴게요. 그렇다는 것만 느끼시면 돼요. 그리고 칠 번은 솔직히 나오면은 아 그냥 패스하시면 돼요. 뭐, 뭐 문제 있다고야 하면서 왜 냈는지는 뭐 비플 트리를 진짜 아냐 모르냐 이런 걸로 낸 건 안 같지 않아. 자, 일단 팔 번 볼게요. 우리가 구 번까지 하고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자, 디비엠에스다. 음. 자, 문제가 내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했지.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읽어보시면 다 맞는 것 같아. 자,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와 디비엠에스하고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자, 그래서 우리가 헷갈릴 수 있단 말이지. 자, 기역. 일반적으로 데이터베이스는 저장된 데이터가 많아 구조가 복잡, 맞죠? 동시에 자원을 공유함으로, 맞다. 회복하는 거 보자. 맞아, 이거? 어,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 니은. 디비엠에스의 필수 기능으로 뭔 소리야? 디엠엘, 디디엘, 디엠엘, 디씨엘 처리 기능이 있다. 자, 이거 디비예요. 디비엠에스가 아니라. 어. 자, 디비엠에스 정의는, 자, 보세요. 이거 잘 보셔야 돼. 디비엠에스의 정의 기능은, 갑자기 정의 기능? 자, 이거 선수가 딱 디디엘. 아, 이것도 디비다. 자, 리을. 디비엠에스는 데이터의 중복성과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종속성. 맞죠? 파일 시스템 대비 좋은 거죠. 음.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어, 말장난 쳤어 이번에. 이게 딱 보면은 다 맞아. 음, 다 맞는데, 자, 보세요. 디비엠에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기본적으로 디비엠에스는 이 디비를 디비를 어떻게 해요? 관리 또는 운영하는 뭐예요? 우리가 운영하는 소프트웨어예요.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음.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어요? 이거 음, MySQL 있고 뭐 마리아 마리아디비가 있죠. 마리아디비가 있고 그다음에 Postgre. 보통 우리가 공부할 때 이거 Postgre를 많이 쓰죠. 오픈 소스라서. 그다음에 오라클, 돈 주고 비싼 거 오라클. 뭐 요런 거. 그리고 요러한 다 형태가 다 뭐예요? 우리가 알디비엠에스라고 하죠. 요러한 형태를 다 우리가 아, 이런 거들 다 우리가 알디비엠에스라고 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봐봐. 아, 왠지 다 맞는 말 같은데 틀렸다. 디비엠에스라고 했기 때문에 디비라고 하면은 음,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구 번. 자, 구 번 보시면은 와, 이거 여기도 똑같아. 똑같아. 뭐가 똑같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해서 옳지 않은 거. 음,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됐어요? 골라야지. 음. 자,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나왔어요. 이 번, 이 번 바로 볼게요. 이 번. <clears throat> 이 번 뭐가 틀렸냐면은 봐봐. <clears throat> 자, 이가 이게 이번에도 query문이 좀 나왔더라고. 이게 문제에서 뭐냐면은 이 관계 대수하고 에스큐엘문에 대응하는 관계 대수 연산자 이 두 개를 매칭시켰어. 좋은 문제예요, 나쁜 문제예요? 아, 굉장히 좋은 문제예요. 자, 일단 여기 문제는 막 크게 어렵게 안 되는데 봐봐. 음. 자, select C, 자, C name, C phone이라 했어. 음, 음, C, 어, 일단 뭐 C니까 여기 customer고 order, food 이렇게 세 개의 에, relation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름 다 바꿨어요. 자, 우리가 항상 볼 때는 where부터 보면 되죠. where 봅시다. 세 개의 테이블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요? join을 하겠죠? 어, join한 거 보니까 다 맞다. 엔간하면 join 조건 다 맞아요. 그러니까 봐봐. 오더의 에, <clears throat> 오더의 food name이죠. Food name은 F의 요거랑 요렇게 해서 자, 그럼 봅시다. 그러니까 얘랑 요렇게 뭐요? join 했고 그 다음에 C의 name이랑 그 다음에 얘의 name 다시 고객명이 되죠. 이렇게 join한데 전혀 문제가 없다. join 조건 문제 없다. 다음에 봅시다. 그 다음에 어 요게 나왔네요. Food price가 만 초과라 이랬어요. 근데 문제 너무 쉽게 나왔는 게 왜냐면은 여기 봐봐. 조건 뭐 여기 봐봐. 여기에서 여기 어, join 조건 다 했는데 뭐가 빠졌어요? 음, 얘가 빠졌네, 여기. 얘가 빠졌잖아. Food price가 만을 넣으라며. 그럼 여기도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 <clears throat> 없잖아, 이게. 그래서 틀린 거야. 어, 조건 하나 빠져가 틀린 거야. 너무 쉽죠, 이거는. 음. 그리고 이 join하고 뒤에 Cartesian product 이렇게 한 거 있죠. 어, Cartesian product 한 건 상관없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요 뒤에처럼 이렇게 이렇게 join 해도 되고 뭐 상관없어. 표현은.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어, 보실 만한 게 삼 번하고 사 번에 볼 만한 게, 자, 뭔가 특이한 게 있어요. Sum price 그 다음에 average가 있어. 뭐가 있다? 집계함수가 있다는 거지. 집계함수가 있고 집계함수가 있으면 또 뭐다? Group by를 써야 된다. 어, 우리가 얼마나 어, 누, 뭐를 묶어서 할 거냐. 어, 집계함수 또 있으니까 우리가 뭘 봐야 된다? 어? 아, 이 name이 있으니까 아, 여기 name 여기 있네. 여기도 name이 있으니까 아, select에 name이 있구나. 요걸 봐주셔야 한다고. 집계함수 쓸 때 어떤 어, 칼럼을 쓰고 다시 말해 value를 쓰고 그 value가 select에 포함되어 있냐 뭐 봐야 되는 거지. 어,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음, 여기 보시면 여기도 여기도 Cartesian product 있잖아. 뭐 별 문제 없다. 음. 그리고 여기서 집계함수 보시오. 자, 여기는 집계함수 연산을 정의한 연산자다. 어, 이런 거. 그래서 여기서 했잖아. 그래서 여기 여기 타우를 썼나? 하여튼 뭐 이렇게 이렇게 썼다. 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좀 수업을 좀 너무 길게 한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에, 핵심 포인트는 뭐냐? 요즘은 요, 그러니까 이번 연차 거 보시면은 말장난 좀 쳤다. 그리고 굉장히 말이 좀 길어요. 자료구조는 또 그렇듯이 말이 좀 길지만 생각보다는 어, 많이 어렵진 않, 않을 거예요, 아마. 음. 그래서 제가 오늘 풀이해드린 걸 싹 보면서 여기까지 보지 말고 더 깊이 보시고, 특히 구 번 문제는 또 나올 수 있어요. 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query도 보고 query에 맞는 관계대수 연산자, 뭐 우리가 뭐 파이 보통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파이하고 그다음에 어, 파이 속성, 그다음에 시그마에서 여기 조건절 많이 넣잖아요. 어, 조건이라 하나? 음. 조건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어, 이런 거를 서로 어떻게 대응하는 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